캬우! 낙산 해변입니다. 예, 파도가 많이 치네요. 야, 역시 파도는 동해입니다. 동해. 캬, 멋있죠? 이야, 짜봐. 예. 그 양양 쪽이 이렇게 파도가 좋으니까 서핑의 명소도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저기 전체적인 배경을 보시면 이렇게 사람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. 저기 파도가 많이 치니까 모래가 많이 깎여 있어요. 예. 멀리 보니까 더 멋있네요. 자, 답답할 때는 바다가 진리인 것 같고, 그 바다 중에서도 동해가 답답증을 좀 해소시켜주는 데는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야, 멋있다. 이렇게 대자연이 이게 공짜로 이렇게 선사해주는 하나의 좀 공연 같아 보입니다. 네, 감상들 하셨나요? 네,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 어디 가게 되면 이제 바빠져가지고 많이 못 돌아다닐 것 같은데요. 또 이렇게 영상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